본문이 시작해 봅시다. For years, 수년간, 수년 동안 the microdust, 미세먼지, 정말 많이 쓰는 말이죠. 자, 미세먼지 that, that blows into Korea from China. 중국에서 한국으로 불어오는 관계대명사니까 이 미세먼지가 has been, 일단 이 microdust 얘가 지금 주어야. Has been 동사, 이거 뭐 수일치 기본 중에 기본이죠. Has been a serious problem, 아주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A few years ago, 수년 전만 해도, 자, despite, despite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오죠? Despite는 지금 뭐야? 전치사야, 전치사. 왜냐면은 뒤에 global efforts to deal with the problems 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야. 그러면 이 efforts 뒤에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efforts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만 남아있는 거야? 뒤에 명사만 이렇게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야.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어떤 전 세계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자, 뭐 하려는? To deal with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effort는 뒤에 to 부정사가 붙어서 뭐뭐 하려는 노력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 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자, it seemed. 자, 올라볼까요? It seemed. 이게 여기 지금 대시 생략이 되어 있어. 접속사 that. It seemed that. that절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That the problem. 그 문제는 was getting worse. 더 악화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get worse 하면 더 악화되다 이런 뜻이야. Get worse, 더 나빠지다, 더 악화되다. But 하지만 from the year before last. The year before last 하면은 재작년이라는 뜻이 있지. 하지만 재작년부터, 재작년부터 air pollution, 공기오염이 has greatly decreased. 상당히 줄어들었대. 감소되었대. Thanks to, thanks to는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갑자기 덕분이가 생각나네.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전치사입니다. 알겠죠? 자, 뭐 덕분에, 뭐 때문에. Thanks to the help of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의 도움 덕분에, 도움 때문에. From, 어디에서 온? From neighboring countries. 이웃 국가에서 온. 이 neighboring, 이웃의 이런 뜻이 있지. 뒤에 있는 countries 꾸며주는 거야. 이웃의 국가로부터 온 자원봉사자들의 도움 덕분에, 도움 때문에. 덕분이 하니까 자꾸 덕분이가 생각나네. 뭐 때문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잘 봐야 돼. 요런 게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야. 컴마 뒤에 who가 나와 있죠? 선생님 이상한데요. 앞에 있는 countries는 사람이 아닌데 왜 who인가요? 그거는 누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그래. 그렇지. volunteers가 지금 선행사야.
알겠니? 이 who랑 이렇게 지금 이어지는 거야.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volunteers는 자원봉사자들은 사람이잖아. 그래서 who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자원봉사자들은 have planted. 당연히 얘가 지금 또 선행사가 지금 뭐야? 복수잖아. 그러니까 이런 수일치도 잘 봐야 되고 요 수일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복수니까 have pp, 단수였으면 has 피피가 나왔겠지. 그런데 그 자원봉사자들은 have planted trees. 나무들을 심어왔대. In many parts of China. 중국의 이 많은 지역에 나무들을 심어왔습니다. The effort, 그 노력은 started, 시작되었대. ten years ago, 십 년 전에. And 그리고 it is now starting to show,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대. Start는 뒤에 to도 되고 ing도 됩니다. 목적어로. 알겠죠? 자, to show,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Significant result. 어떤 상당히 중요한 의미 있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Experts explain that. 전문가들은 that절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야. that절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The trees, 그 나무들이 serve, 역할을 한다고. 이게 지금 동사야, serve가. 나무들이 역할을 하고 있다고. As 뭐로서, as a wall, 벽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 다음으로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뭐 하기 위한, 뭐 하기 위한 벽이야. 이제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to the block the sand and dust, 그 다음에 from ing. 요게 이제 보이셔야 됩니다. 자, 잘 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한번 봐봐. 우리가 block이잖아. Block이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from ing가 나와요. 이게 정해져 있는 구문입니다. block 목적어 from ing가 나오면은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막다야, 막다. 알겠지? block 목적어 from ing 하면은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막다야. 사실은 이 block보다는 keep이나 prevent가 상당히 많이 쓰이기는 합니다. 그죠? 같은 얘기라고 생각하면 돼. 아, block 목적어 from ing가 나오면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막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알겠죠? keep이나 prevent를 써도 괜찮습니다. 뭐 stop도 괜찮아요. stop. 여기까지 다 알아두십시오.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자, 그럼 볼까요? 해석 어떻게 하면 돼? 모래와 먼지가 from crossing into Korea, 한국으로 crossing, 넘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벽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that절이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묶이는 거야. 앞에 있는 explain의 목적어가 되겠지. That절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At long last, 마침내 this coming weekend, 다가오는 이번 주말에, 다가오는 이번 주말에 people of all ages, 모든 나이대의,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are expected. 이것도 뭐야? 또 피피가 나와야 되겠지?
사람들이 예상에 예상되어져. 예상되어지는 거야. 뭐 할 것으로? to부정사 할 것으로. To breathe in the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마실 것으로. 신선한 공기 속에서 숨을 쉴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래서 be 피피 수동이 나와야 됩니다. Be expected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할 것으로, to 부정사 할 것으로 예상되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 그러니까 머릿속에 아, be expected to 하면 to 부정사 할 것으로 예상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계속 이어서 봅시다. 자, Korea, 한국은 along with. 자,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 뭐뭐와 더불어, 뭐뭐와 함께, 뭐뭐와가 빠졌네. 자, 뭐와 함께, along with many other countries in the world. 세계에 있는 많은 나라들과 함께 한국은, 그럼 Korea가 주어가 되고 얘가 is니까 이게 수일치 잘 봐야 되겠지? 그지? 한국은 is still 여전히 classified. 자, classify가 분류하다니까 한국이 분류하는 거야. 분류되어지는 거야. 분류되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be 피피 수동태가 나오셔야 돼. 한국이 분류되어지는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가 나오셔야 됩니다. 분류되어집니다. As a country, 나라로서. 어떤 나라? With a serious water shortage. 심각한 물 부족을 갖고 있는, 겪고 있는 나라로서 분류되어집니다. However, 그러나 this is starting to become a thing of the past. 하지만 이것은 과거의 것이 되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일이 되어가고 있대. The remarkable development, 놀랄만한 놀라운 발전 of engineering and chemistry. 공학과 화학의 놀랄만한 development, 발전이, 그럼 얘가 주어야. 발전이 inspired, 고무시켰대. 영감을 불어넣어줬대. 고무시켰대. Korean researchers, 한국 연구자들을 고무시켰는데 who, 그럼 누가 선행사? 앞에 있는 얘가 지금 선행사가 되겠지? 그런데 그 researcher, 연구자들이 have tried to solve, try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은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근데 그 연구자들, 과학자들이 who have tried to solve serious drought problems, 아주 심각한 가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In the end, 결국 마침내 they successfully transformed. 그들은 성공적으로 transform seawater into, transform A into B 하면은 A를 B로 바꾸다, 변화시키다 이런 뜻이야. 바꾸다, 변화시키다. 그들은 성공적으로 바닷물을 into fresh water, 민물 혹은 뭐 담수라고도 하죠. 소금기 없는 물, 민물 담수로 바꿨습니다. 변화시켰습니다. In an environmentally friendly way. 잘 보셔야 될 게 environmentally는 얘는 지금 부사야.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야. 근데 얘는 형용사란다. 그럼 얘는 누굴 꾸며줘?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환경적으로 친화적인 방식으로 바닷물을 담수로 성공적으로 바꿨습니다. 변화시켰습니다. 자, they, 그들은, 그들은 또한, 올려볼까요? 자, 그들은 또한 also found a way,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뭐 하기 위한? to부정사하기 위한 to reuse water, 물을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 That, 어떤 물, that contains high salt content, 높은 소금 함량을 가지고 있는 이 물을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냈습니다. This new solution, 이러한 새로운 해결책이 has reduced worries, 걱정을 줄여주었대. About the effect of this technology. 이러한 기술의 효과에 대한 걱정. On. 이게 이 effect on이 이렇게 같이 붙는 거야. 이 effect on 하잖아. 그러면 뭐뭐에 끼치는, 뭐뭐에 미치는 영향인 거야. 뭐뭐에 미치는 영향. 중간에 이렇게 묶인 것 뿐이야, 지금. 자, 이러한 기술의 effect, 영향, 효과, on, 뭐에 미치는, marine life, 어떤 해양 생물들에게 미치는 효과, 영향에 대한 걱정을 줄여주었습니다. 자, since this technology has become widely used. 자, 이 기술이 널리 사용되어진 이후로 이래로, 자, 이것도 지금 become이 나오고 이 뒤에 지금 피피가 나왔어. 왜? 이 수동의 분사가 나오는 거야. 자, 기술이 사용하니 사용되어지니, 지금 얘가 주어잖아. 그치? 그러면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야? 수동의 관계지. 기술이 사용되어지게 된 거니까 수동의 피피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technology become used인 거야. 이 기술이 널리 사용되어진 이후로 이래로 it has become a source of hope. 희망의 원천이 되었대. 희망의 원천이 되었대. For the people. 사람들에게. Who 어떤 사람들. Who need drinkable water. 마실 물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A sufficient supply of clean water. 깨끗한 물의 충분한 공급. 어떤 깨끗한 물이야? Using the technology. 이렇게 묶어야지. 이 기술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깨끗한 물의 충분한 공급은, 능동의 아이엔지가 나오는 겁니다. 능동의 ing. 공급은, 그럼 supply가 주어고 is가 동사인 건데, 잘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선생님 is가 동사인 건데 뒤에 있는 being developed는 뭐죠? 잘 보세요. is만 동사인 게 아니라 is being developed가 지금 하나의 동사가 되는 겁니다. 어? is being developed가 하나의 동사라고요? 맞습니다. 다시 밑줄 쳐줄게. is being developed가 하나의 지금 동사인 거예요. 지금 동사. 알겠지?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현재 진행형의 수동태가 결합된 거야. 아, 이거는 지금 뭐다? 현재 진행 시제에 수동이 결합이 된 겁니다. 현재 진행 수동이야. 현재 진행 수동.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충분한 공급이 is now, 지금 is being developed. 여기다 하나 적어줄게요. 뭐라고 적냐면은 be being 피피. 이 be being 피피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진행 수동이라고 불러. 진행 수동. 진행형 시제의 수동태가 결합된 거야. 그럼 이 비동사가 현재면은 현재 진행 수동, 비동사가 과거면 과거 진행 수동이야. 그지? 그러면 is now being developed. 지금 is being developed. 개발되어지고 있는 중이고, 그지? 발전되어지고 있는 중이고, and 그리고 다시 또 뭐야? 이번에 또 이제 얘가 동사인 거지. 그지? 얘는 뭐야? be 피피 수동태인 거니까. 어쨌거나 지금 주어가 supply인 거니까 is expected가 나와야 돼. 충분한 공급이 is expected 예상되어집니다. Be expected to 또 나왔지? to 부정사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자, to help. 그 다음에 root out. 중요한 건 이게 원형이 나왔다라는 거. 왜 그럴까? help라는 녀석은 뒤에 목적어로 원형도 되고 뭐도 돼? to부정사도 둘 다 되지? 그지? 근데 얘는 지금 원형으로 쓰인 것 뿐이야. 이거 하는 걸 돕다. 목적어로 쓰여서 지금 목적어 여기서. 자, root out이 뿌리 뽑다, 근절하다잖아. 뭐를? disease. 질병을 뿌리 뽑는 것을, 근절하는 것을 도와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Be expected to. 그 다음에 help 뒤에 목적어로 원형 to부정사. 이거 하는 걸 돕다. 자, that. 어떤 질병이야? 그럼 that절 묶어야지. that은 관계 대명사니까. 어떤 질병? That are caused. 이렇게 끝까지 묶어볼게. 자, 그러면 질병이 유발하니 유발되니? 유발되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신경 써야지. be 피피. 아, 수동이 나와야 되는 거구나. 수동태가. 이제 질병이 유발되어지는 거니까. By the world's lack of clean water. 깨끗한 물의 세계적인 부족에 의해 유발되어지는 질병을 근절하는 것을 도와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문장 어때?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 가지 문법사항들이 잘 들어가 있으니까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별표 백 개 치고 외워야 되겠지? 서술형으로 나오기 딱 좋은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이도 마감.